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지구상의 85 인구 중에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예수님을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무슬림의 약 18억이라고 하죠. 그리고 힌두교에는 11억, 불교인은 5억, 그리고 중국의 전통신앙 믿는 사람들이 약 4억, 부족 신앙이 3억, 아프리카 토속 종교가 약 1억 명, 그리고 사람들은 이외에도 많은 종교를 갖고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준점이 없어요. 지금 특별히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하죠. 너도 맞고 나도 맞고, 지금은 right or wrong 이렇게 얘기하는 시대가 아니라 그냥 다 너도 맞고 나도 맞고, 그러니까 우리 서로 비판하지 말자. 우리 다 서로 더불어서, 그러니까 이게 뉴 에이지, 그냥 서로 서로를 다 인정하고, 그러니까 힌두교인, 불교인 특별히 전도할 필요도 없고 그냥 우리 더불어서 그 길도 인정해주고 나도 인정해주고 이렇게 살아가자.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이제 그런 판단 기준 능력을 다 잃어버리고 각자 생긴 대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지금 오늘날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런 환경인 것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사람들은 온갖 음행과 간음과 악함과 탐심으로 죄를 쌓아갑니다. 기준점이 없으니까 남을 탐하는 게 왜 죄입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우리 선교사님 와셔서 말씀하시잖아요. 잠비아에서 오신 선교사님, 그 아이가 부모에게 매를 맞았다는 거예요. 왜 매를 맞았냐 하니까 밖에 나가서 너는 왜 훔쳐오지 않냐, 다른 애들처럼. 이래서 이게 매 맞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는 또 남은 것을 훔쳐가지고 먹고 사는 것이 아무런 죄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이 역사하지 않는 세상은 그냥 훔치고 빼앗고, 그리고 또 뭐 이제는 간음도 이제 죄가 아닌 거죠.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는 이제 온갖 악함으로 죄를 쌓아가면서도 그 부끄러운 줄 모르고 살아가게 됩니다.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서로 불쌍히 여기고 인자하게 하며 선한 말과 행실로 사랑을 실천하여 서로를 복되게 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여 빼앗고 훔치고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고 저지르게 되어지는 겁니다. 금세기에 있는, 지금도 있는 테러와 전쟁, 난민 사태 등이 모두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벌어지는 참혹한 재앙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이런 불의한 일이 벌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상하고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가? 이게 우리는 항상 궁금한 거잖아요. 살다 보면 한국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귀신은 뭐하고 있냐, 저런 인간 안 잡아가고, 이제 이렇게 탄식하게 만드는 그런 악인들을 보게 됩니다. 왜 저런 사람들은 계속 살아가지? 예? 저렇게 못된 짓을 하면서도 북한의 김일성 일가가 그렇고 현재 러시아의 푸틴 왜 계속 전쟁을 하는 건가요? 100만 명이 죽었다고 하나요? 사람 목숨이 파리 목숨이에요. 자, 근데 그 사람이 아직도 러시아에서 인기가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러니까 무슨 괴물 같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전쟁이 얼마나 참혹하고 무섭고 악한 건데 그걸 갖다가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시리아의 알 아사드, 전쟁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아간 악인들이 있는데 꽤 별 문제 없이 끝까지 잘 사는 것처럼 보이면 진짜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 땅에 불의하고 악한 일들이 수없이 벌어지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계시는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종종 만나게 돼요. 왜 하나님은 이 땅에서 벌어지는 온갖 악행과 불의를 가만히 보고만 계시는 것일까요? 근데 이제 이 이유를 예수님께서 클리어하게 성경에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런 질문을 뭐 우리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돌아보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에서 천국의 비유를 이제 가라지 비유로 답해 주셨습니다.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같은데 사람들이 잘 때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다는 겁니다. 밭에 가보니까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종들이 이제 가라지를 뽑을까요? 얘기하니까 가라지를 뽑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가라지가 자랄 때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가라지가 자랄 때 그 뿌리가 이 알곡의 뿌리를 같이 엮어서 자란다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게 가라지를 뽑으면 알곡도 같이 뽑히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된다는 거고, 또 자랄 때 보면 이제 이 피하고 그리고 이 저기 쌀 쌀 곡식이 이게 구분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자랄 때는. 그러니까 작시 뽑다가 이게 또 알곡을 뽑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가만두고 가라지를 뽑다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가 되니까 둘 다 추수 때까지 그냥 놔둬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를 먼저 거둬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을 모아 내 곳간에 넣어라. 이렇게 이제 주님께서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 천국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원수가 뿌린 가라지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불의와 악행을 일삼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모르시는 게 아니라, 모른 체하고 봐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심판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유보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추수 때까지, 그러니까 알곡을 위해서 유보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추수 때까지 심판을 미루신 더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성경은 그 이유를 베드로 사도의 입술을 빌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누가 알곡인지 누가 가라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그런 사람을 봤거든요. 정말 평생 못된 짓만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아내를 갖다가 핍박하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았는데 어느 순간에 제가 시애틀에 살 때였는데 그 5번 freeway가 있는데 freeway를 달리는데 갑자기 자기 이 창가에 그냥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자기 죄가 어렸을 때부터 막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 그러면서 갑자기 마음속에 벅차오르는 감정이 자기가 정말 죽일 만한 죄인이라는 것을 그게 그냥 운전하다가 그냥 그리고 거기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통회 자복하고 그리고 예수를 믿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부인이 신실한 분이었잖아요. 예수를 믿는, 항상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고, 근데 아무리 기도해도 남편이 교회를 안 나와. 그리고 오히려 교회 나가는 자기를 핍박을 해. 교회 왜 나가냐고 이렇게 괴롭히는데, 그냥 그래서 아내를 그렇게 괴롭혔던 사람인데 그 아내가 항상 기도하고 교회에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그랬더니 어느 순간이 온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분이 그 못된 짓 할 때 예수님이 오셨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 그 사람은 그냥 지옥 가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냥 이런 못된 사람들을 그냥 끝까지, 그래서 베드로 후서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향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진짜 오늘 주님이 오신다면 내 자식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 아직 예수 안 믿고 지금 그냥 설렁설렁 교회도 다니는 둥 마는 둥 하고 이렇게 방황하는 우리 형제, 또 이렇게 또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사람이라도 이 천국 열차에 태우기를 원해서 천국 열차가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데 아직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기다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본뜻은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어, 심지어 김정은까지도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셔 끝까지 오래 참음으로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심판의 날이 더디오게 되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은 반드시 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반드시 옵니다. 그날이 만약에 안 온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억울한 사람이 있는 거거든요. 억울하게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또 핍박 속에서 고난 가운데서 정말 이렇게 사느니 그냥 죽는 것이 나을 정도로 그런 고통당하는, 또 예수 이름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도가 함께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는 조금만 참아주세요. 하나는 언제 오십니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기도가 함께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15절 말씀입니다. 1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장 15절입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하니. 아멘. 여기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다, 이 구절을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는 사랑의 주님이시지만 그 참음이 영원하지는 않다는 거. 비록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시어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지만 그 기다림 속에서 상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고통받는 의인들을 위해서, 그래서 소돔 고모라를 왜 엎으셨습니까? 사실 그 고통받는 의인인 롯 때문에 엎으셨다는 얘기가 성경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롯이 이대로 살다가는 롯까지도 죽을 판국이야. 롯까지도 이제 이 동성애와 이 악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냥 거기에서 결국은 이 롯까지도 다 그냥 휩쓸려 가가지고 한 사람도 구원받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점에서, 이 교차점이죠. 더 지나갔다가는 그냥 믿는 사람까지도 다 끝나버릴 것 같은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 홍수를 보내시기도 하고 소돔과 고모라를 엎으셔서 그래서 알곡을 추리시고 그리고 나머지 쭉정이들은 불에 살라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곡식을 익어서 거두기 전에, 그러나 이제 이때가 바로 곡식이 거둘 때인데, 곡식이 익어서 거두기 전에 반드시 환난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농부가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할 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알곡과 쭉정이를 기다릴 때 저도 예전에 시골에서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무슨 채를 가지고 이렇게 치는 걸 봤는데 키질이라고 하잖아요. 키질이란 같은 타작된 곡식이 나달린 알곡과 겨인 쭉정이를 갖다 분리시키기 위해서 까부는 행동인데, 타작 마당에서 타작 기계를 사용해서 어떤 곡식을 키를 이용해서 삽질하듯이 이제 바람에 이제 날리게 되면 알곡은 이제 땅에 떨어지고 겨는 바람에 날려서 이제 분리가 되는 거잖아요. 이제 곡식이 익어서 거둘 때, 키질할 때 이 바람이 중요합니다. 부는 바람이 있어요. 이게 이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니 우리 모두에게는 무서운 환난이 되어집니다. 핍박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당하는 고통입니다. 어려움입니다. 고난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진짠가 가짠가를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를 자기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는 자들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고난에 흔들리지 않아요. 이게 사실은 그 사람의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모두 모르잖아요. 진짜 믿음은 가장 주관적인 거잖아요. 누가 진짜 믿음을 갖고 있겠습니까? 근데 바람이 불면 알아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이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로 가짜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안에 가득한 것이 결국은 나오게끔 돼 있거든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려면 그 사람이 쓰는 말을 들어보면 압니다. 이 말을 할 때 다른 사람을 살리는 말인가, 위하는 말인가, 섬기는 말인가, 그리고 세워주는 말인가, 아니면 말할 때마다 묘하게 까는 말인가, 그러니까 말할 때마다 그냥 남 험담하는 말인가, 그게 그 사람의 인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인가 아닌가를 보면 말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또 행동이 중요한 거예요. 말로는 뭐 사랑 사랑하지만 실제적으로 사랑하는 게 하나도 없고 별일도 아닌데 시험 받아서 이렇게 누워 있고, 이게 그러면 그 사람의 믿음은 그게 전부인 거예요. 사람이 행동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반드시. 그러니까 이 겉으로 나오는 그 행동, 삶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이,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진짜 하나도 가감 없이 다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 믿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바람이 불 때 그 사람이 누군가를 알게 됩니다. 진짜 믿음이 없는지를. 건성으로 표면적으로 가짜로 믿었던 사람들은 짐승의 표를 받으려는 세상 유혹이 닥치게 될 때 주님을 떠나게 돼요. 사실 이게 주일 성수 11조하고 이런 내용들이요, 사실 그 사람의 믿음이에요. 그게 딱 그게 믿음이에요. 주일 성수도 못해가지고 흔들린다면 뭐가 그 믿음이겠어요? 이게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드리는 거거든요. 소유를 드리는 거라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항상 하나님 앞에 고민을 해. 뭘 좀 예물 헌금 드리는 것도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무슨 믿음이냐고. 그러니까 바람이 불면 그때 알아요. 그게 내 자신이에요. 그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 자신의 모습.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아라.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냥 언제든지 놓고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어디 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주일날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어디 가서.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미국에서도 이렇게 못 버티는데, 이 요한계시록 때는 뭐냐 하면은 그냥 짐승이 적극적으로 핍박할 때거든요. 적극적으로.
예수 믿으면 그냥 월화수목 금토 그게 아니라 하루도 일할 수 없게 만드는 거거든. 이런 환난이 닥치면 그때야 비로소 뭐가 나와요? 금이 나오는 거예요. 금이. 이게 계속 채를 쳐면 사금 그렇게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불 때 곡식이 알곡이 떨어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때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믿음 생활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 저 사람이 원래는 믿음 생활을 잘했는데, 근데 그게 잘하다가 떠난 게 아닙니다. 원래 쭉정이었는데 몰랐다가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요한계시록이 어떤 환경에서 쓰여졌는지를 잘 이렇게 볼 필요가 있어요. 세상 권력과 유혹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모든 환난과 고통은 마치 요셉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받은 연단의 세월과도 같고, 그리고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기면서 고통당한 그 세월과 같다는 겁니다. 환난이 닥치면 그 사람의 신앙이 진짜가 드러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신앙이 언제 드러나요? 그러니까 변함없이 어려운 가운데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갔잖아요. 그리고 바로에게 자기 아내를 빼앗겼을 때에도, 또 아비멜렉에게 아내를 빼앗겨가지고 정말 그랬을 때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끝까지 지켜줬다는 게, 그것이 바람이 불 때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 예. 그리스도인에게 임하는 환난은, 그래서 인내는, 환난은 인내를 이루고 인내는 연단을, 그리고 연단은 소망을 반드시 이루게 되는 겁니다. 마치 여름의 뜨거운 태양이 알곡을 더욱 여물게 하여 추수 때에 풍성한 결실을 얻게 하듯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이름으로 겪는 모든 고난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더욱 단단한 알곡으로 지어지게 만들어서 그날의 천국 곳간에 들어가게 한다는 것. 그러나 세찬 바람처럼 부는 환난의 때에 갈아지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다 날아가서 망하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19절 말씀이에요. 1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아멘. 그래서 이날은 심판의 날은, 마지막 때는요, 알곡은 천국의 곳간에 들어가는 때고, 그리고 나머지는 진노의 포도주 틀에서 다 이제 지옥불에 던져지는 이때가 되어진다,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와요. 그러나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아 한 영혼이라도 멸망치 않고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정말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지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온 세상을 두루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냐? 그냥 무엇을 하든지 복음을 전하는 게 인생의 그 목적이에요. 그냥 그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냥 심플하게 정리가 되어 이 신구약 성경은 죄를 지었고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예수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심판을 한다. 그러면 심판을 받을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그거잖아요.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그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서로 사랑하라. 그리고 다른 하나는 복음을 전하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간단해. 자꾸 이렇게 뭘 복잡하게 얘기하고 이렇게 들어보면 목사님들도 말을 너무 힘들어요. 요즘은 이야기가 무슨 스님 설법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뭐가 많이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기분은 좋은데 이렇게 귀는 즐거운데 뭐가 되냐고요, 인생에. 그러니까 저는 정말 이렇게 쉬운 거를 어렵게 얘기하는 분들은 참 이해가 안 돼. 간단해요. 어려운 게 쉬운 거예요, 사실은. 누구나 다 실천할 수 있는 거. 사랑하면서 살아라, 그거예요. 서로 간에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베풀면서 섬기면서 살고, 그게 전부라고요. 그게 간단해. 그게 진짜 신앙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복음을 전하라. 심판날이 가까이 오기 때문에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그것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본받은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땅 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라. 이게 명령이에요. 그냥 두 가지. 그럼 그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소망을 갖는 1, 2, 3, 1000 소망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진짜 원하시는 거, 심판 날까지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는 거, 그게 주님이 원하는 소원이거든요. 그러면 복은 언제 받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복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축복받는 거라고. 그러니까 제가 꿈을 갖는 게 뭐예요? 이게 주일날 오는 인원이 다 새벽 기도가 되기를 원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모든 셀 목자들이 다 단기 선교팀 저기 팀장이 돼서 다 5대양 6대수로 나가는 게 그게 꿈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이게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살기를, 그게 그날을 준비하는, 우리가 오늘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 적혀져 있는 거예요. 핍박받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을 주신 거예요. 반드시 그날이 온다. 그날에는 우리 모든 눈물을 그리고 아픔을 고통을 예수 이름으로 당한 환난과 핍박에서 우리를 온전히 구원받는 날이고, 그러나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의 날, 알곡과 가라지를 분리하여 추수하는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변함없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이 일꾼으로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오래 참아 예수 믿게 하시고 영생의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직 믿지 않은 영혼들을 위해 열심을 품고 복음을 전하여 반드시 임하는 심판의 날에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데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